Test 삼 번에 이제 구 번이고 또 도표고 도표에 주어진 이제 어떤 뭐에 대한 도표인지 한번 볼게. 위에다 한번 보자. 잠깐만. 자, rural life desire rise in twenty twenty 이렇게 돼 있지. 자, 우리 rural 그러면 이제 시골이다. 그치? 그러니까 country야, country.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 년에 시골 생활에 대한 어떤 그 소망이 이제 증가한 거에 대한 얘기거든. 그리고 뭐 보면은 뭐 이렇게 남자, 여자, 나이 이렇게 구분해 놨고 이게 연도가 두 개가 나와 있네. 자, 이제 밑에 한번 볼게. The above graph shows a percentage of U S adults. 자, 위에 그래프는 보여준대. 미국의 percentage를 보여주는데 미국의 이제 성인들의 percentage거든. 자, who부터 괄호 열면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adults니까. Who said 이렇게 말한 사람들인데 they'd prefer to live in a small town or rural area in twenty eighteen and in twenty twenty 이렇게 나 있지. 자, 뭐라고 말했냐면은 그들이 선호한다고 사는 것을. 자, 요 to부 이렇게 preferred의 to부정사는 동명사로 바꿔줘도 돼. 타운이 마을도 되는데 작은 소도시도 이제 타운이니까 작은 소도시나 아니면은 시골 지역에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 그걸 얘기해주는 그래프라는 거지. 자, 첫 문장이 forty-eight percent of all U S adults. 자, surveyed. 자, surveyed가 동사가 아니라 얘는 앞에 나와 있는 adults를 꾸미는 분사야. 우리 survey가 뭐 이제 설문조사 하다니까 설문조사를 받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수동구조로 들어간다. 설문조사를 받은 모든 미국의 성인의 사십팔 퍼센트가 자, 쑥 올라가 봐요. Total이 나오고 사십팔 퍼센트가 보이거든. 그치? 이렇게 말했대. They'd prefer to live in a small town or rural area in twenty twenty. 자, 이천이십이 년에 작은 소도시나 아니면 시골 지역에 사는 것을 더 선호한다라고 얘기했다. 그러지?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사십팔 퍼센트가 맞네요. 자, 그리고 a nine percentage point. 자, 그리고 구 퍼센트 포인트가 increase from twenty eighteen. 이천십팔 년부터 증가를 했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삼십구 퍼센트 구에서 사십팔 퍼센트까지가 지금 보자. 아까 몇 프로야? 자, 구 퍼센트가 맞게 되어 있지. 그래서 일 번은 맞다. 자, 두 번째는 both in twenty eighteen and in twenty twenty. 자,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둘 다에서 그랬고, 우리 both A and B를 쓰고, 자, 이렇게 상관접속사에 걸려있는 게 모양이 똑같이 들어가 줘야 돼. 자, 둘 다에서 the percentage of men who said, 자, 이제 남자들의 percentage가 여기 남자를 봐주는데 who said 이렇게 말한 사람이야. They'd prefer to live in a small town or rural area. 자, 여기서 괄호 닫을게요. 동사수 잘 맞춰라. 자, 뒤에는 이 was는 어디다 맞췄냐면은 여기다 맞춘 거예요. 그치?
자, 이렇게 말한 사람이야. 아, 소도시에 살거나 시골 지역에 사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말했던 남자들의 자, 지금 어떤 그 저기 퍼센테이지. 근데 지금 둘 다 다 봐줘야 되거든. 요 두 개를 다 봐줘야 돼. 자, 얘가 was higher than. 자, 더 높았다라는 거고. 자, 요게 나온 that이 정말 중요하지. 그치? 우리 대명사 지칭 문제 엄청 많이 나오지? 자, 여기 앞에 구조를 보면은 이 비교급이, 비교급에서도 대상이, 비교 대상이 모양이 병렬 이루어줘야 되거든? 여기서 얘를 봤잖아. 앞에 the percentage of men, 밑에는 that of women 이렇게 돼 있지. 다시 말해서 얘를 받아주는 대명사니까 percentage가 단수니까 those로 쓰면 안 되겠지, 이제. 여성들의 수보다 많았다면 여성들 여기 가볼게. 퍼센테이지가 높았다라는 거야, 남자들이. 똑같이 말했던 그랬지? 자, 그러면 이제 퍼센테이지 딱 봐도 얘네가 남자들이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다 합쳐서 다 높고 여기도 더 높아. 그럼 이 번도 맞게 되어 있네. 자, 삼 번은 those in the age group. 자, 이렇게 괄호 묶어볼게. 자, 이제 those에서 이렇게 꾸며주잖아. 이 연령대 그룹이 십팔 세에서 삼십삼 세, 삼십사 세의 그룹들 이렇게 되고, 또 who부터 괄호 열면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인데, 자, 연령대 십팔, 여기서 가볼게. 십팔에서 삼십사 세에 가보면 어떤 사람이냐? 그들이 또 사는 것을 선호하는 소지역이나 아니면은 어떤 rural 지역에서. 여기서 괄호 닫을게. those가 주어고 had가 동사야. 이런 사람들은 자, had a ten percentage point increase over the two years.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에 이 년간에 걸쳐서 팔 퍼센트, 십, 아니 뭐 잠깐만. 뭐 십 퍼센트의 포인트가 증가를 했다라고 나와 있네. 그치? 자, 그러면 요 두 개 이제 차이가 십 퍼센트가 맞게 되어 있으니까 삼 번도 맞지. 자, 이제 사 번에 가볼게요. 자, in twenty eighteen, 이천십팔 년에 the percentage of Americans. 자, 이제 그 미국의 percentage인데 ages, 이 연령대가 아, 이 저 이천십팔 년에 미국의 percentage의 연령대가 삼십오 세에서 오십삼 세 연령대. 자, 또 이렇게 괄호 묶어볼게. 관계대명사로 지금 이제 Americans를 이제 꾸며주지. 이렇게 말했던 그들이 아까 똑같아 지금, 그치? 아, 시골에 사는 게 더 좋아? 아니면은 뭐 그 소도시에 사는 게 더 좋아? 이렇게 말했던 그런 percentage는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was 나와죠. 그치? Was lower, 더 낮았다라는 거야. That of Americans. 자, 우리 여기서 that은 누굴 받아줘? 앞에 문맥 똑같은 거 보면은 얘지. 그치? 그러면은 percentage 받아주는 거야. 미국인데 어떤 오십오 세의 연령보다 더 지금 어땠다? 낮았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오십오 세로 가볼게요. 이천십팔 년을 봐주는 거니까 우린 여기를 봐야 되거든.
더 낫지 않는데? 똑같은데? 그치? 이미 틀렸지, 그치? 자, 그리고 뭐라고 말했던? 그리고 older, 오십오 세나 더 나이가 많은 사람, 똑같이 이렇게 사는 게 좋다라고 말했던 사람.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천십팔 년을 대상으로 봤을 때, 자, 지금 이제 그 연령대가 삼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가 사십사 퍼센트였고, 그리고 이제 오십오 세와 그 이상도 사십사 퍼센트인데, 지금 얘네 둘은 lower than으로 말할 게 아니야. 똑같다 얘기가 나기 때문에 사 번이 틀렸겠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장이야. 뭐 어차피 답은 나왔지만 볼게요. 자, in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에 more than half of whites가 나 있지. 우리 more than half of라는 건 절반 이상의, 자, whites는 백인들이지. 자, 이 사람들이, 자, 여기 백인들 가볼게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대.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걸 봐야 돼. 자, 어쨌든 그들이 소도시나 아니면 시골 지역에서 사는 것을 선호한다고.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절반 이상 오십이 퍼센트 맞게 되어 있지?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틀린 거네. 여기까지.